여러분, 이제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 봄이 오면 생각나는 것 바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 관리관이 투표용지에 직접 도장을 찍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공직선거법에서는 투표용지 발급기로 투표용지를 인쇄하여 사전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찍은 후 선거인에게 교부한다고 규정하면서 그 구체적인 방법은 중앙선관위가 규칙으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에 선관위에서는 투표용지에 사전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인쇄하여 교부하고 있습니다. 선거일 투표용지는 미리 인쇄하기 때문에 투표관리관이 도장을 찍어 정규의 투표용지임을 확인하는 의미가 있지만 사전투표의 경우 얼마나 많은 선거인이 투표할지, 전국의 투표소 중 어디를 방문할지 알 수가 없고 유권자가 보는 현장에서 직접 인쇄하기 때문에 공정성의 차이가 없습니다. 서울의 유동인구가 많은 hot place에 있는 사전투표소의 경우 투표관리관 한 명의 발급기가 다섯 대 이상 있어 대기시간이 더욱 길어지며 혼잡에 따른 안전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대법원, 헌법재판소의 판결과 공직선거법에서 규정한 인쇄날인의 방법을 보았을 때 위법이 아니라는 점, 팩트체크가 되었을까요?